청주 역사 바로 알기, 내 사랑 청주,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역사놀이터. 금속활자 직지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편은 청주시 금속활자 전수교육관을 찾아 주조 과정을 직접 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어린이 답사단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용암초등학교 사 학년 박채경입니다.
부설초등학교 삼 학년 김승현입니다.
남평초등학교 삼 학년 당세희입니다.
예, 아유, 반가워요. 오늘은 어린이가 셋으로 늘었네.
네.
아, 여기는 어, 청주시 금속활자 주조 전수교육관이거든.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니 금속활자를 만드는 그런 그 방법을 가르치고 보여주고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장소예요. 금속활자는 어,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더 학년이 올라가고 공부를 하면 이제 알게 되겠지만은 인류 역사상 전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그렇게 아주 위대하고 대단한 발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오늘 이 안에 들어가서 그 금속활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볼 거예요. 자, 어때요? 기대되지 않아요?
네, 기대돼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봅시다.
할아버지, 금속활자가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음. 오, 그 할아버지 말씀에 좀 의문스러웠던가 보네. 어, 여러분들 옛날에는 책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붓으로 쓰는 거? 맞아, 붓으로 쓰지. 뭐 아주 붓 만들기 전에는 뭐 이렇게 예, 바위 같은데 어, 돌로 다 쓰거나 뭐 날카로운 거로 이제 새기고 그렇게 했겠지. 육 세기경을 전후해서 어, 육 세기, 칠 세기 뭐 이 무렵에 이제 중국에서 목판 인쇄술이라는 걸 발명했어. 나무 판때기를 이렇게 잘 깎아가지고 글씨 쓴 거를 뒤집어서 거기다 붙이고서 칼로다가 조각을 하는 거야. 글씨를 새기는 거야. 도장 파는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쭉 해서 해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먹을 칠하고 종이를 대고서 문질러서 한 페이지를 찍어내는 거야. 그런데 이 목판 인쇄도 한계가 있어. 왜? 목판을 한번 새기면 계속해서 똑같은 거를 찍어낼 수는 있지만 또 다른 글을 새로 또 책을 낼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또다시 목판을 만들어야 돼요. <laughs>
또 다시 목판을 또 새겨야 되잖아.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지.
음.
그러다가 십일 세기경쯤 해서 우리나라에서 고려시대 때 금속활자 인쇄술을 발명한 거야. 그건 뭐냐? 쇠로다가, 쇠로다가 글자를 한자 한자를 쫙 만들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글을 써야, 저기 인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글자를 하나, 한자 한자 쭉 판 안에 그걸 맞추는 거야. 그걸 조판한다고 하거든.
네.
그렇게 하고서, 어, 이제 잉크, 먹을 칠하고 종이를 눌러서 찍어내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해서 다 찍었다. 그 다음에는 이걸 다시 해체하면 글자가 하나하나니까 다 떨어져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책을 만들 적에는 다시 그걸 가지고 또 판을 짜면 되잖아.
네.
계속 찍고 헐어내고 또 판을 짜고 찍고 또 헐어내고 새로 또 판을 짜고 무한 반복할 수 있잖아.
네.
훨씬 빨리 자주 많은 책을 찍어낼 수 있게 된 거 아니야.
네.
이것이 그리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반복할 수 있잖아. 이것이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이라는 거야. 그걸 우리나라, 우리 조상들이 했어요. 어때요? 금속활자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할아버지, 세계 최초 인, 인쇄한 금속활자가 직지예요?
어, 어, 되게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 근데 이제 사실은 직지보다 훨씬 더 먼저 인쇄된 책이 있어. 어, 할아버지가 오늘 그 책을 안 가져왔는데, 어, 증도가라고 하는 책이 있어. 남명천 화상 송증도가라고 하는 책인데, 어, 나중에 이제 그 자료 화면을 보여줄게. 그리고 또, 어, 고려 조정에서, 어, 그 사용하던, 어, 상정예문이라는 책도 있고, 그러한 것들이 금속활자로, 어, 인쇄했다 하는 그런 문헌 기록이 전해져 오는 게 있어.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아쉽게도 실물이 없어. 그래서 그동안에는 할아버지가 너희들처럼 초등학교 다닐 적에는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발명한 사람은 누군가요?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와. 그러면 정답이 독일의 구텐베르크. 이렇게 해야 그게 정답이었어. 그런데, 그런데, 어, 천칠, 어, 천구백칠십이 년 프랑스 파리에서 세계 책 전시회가 열렸거든. 그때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직지를 출품해서 전시장에 내놨어. 그때, 어, 박병선 박사라고 하는 분이 거기 있었는데 그분이 우리 한국의 고국에다가 그걸 소식을 전하지. 그래서 직지가 현재 지구상에 있는 금속 활자로 인쇄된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책이다. 이것이 판명되고, 그러니까 더군다나 그 책 직지 그 간기에는 정사 칠 년, 천삼백칠십칠 년 칠월 청주목의 흥덕사에서 주자인시했다. 여기가 흥덕사잖아.
네.
여기서, 어, 금속활자를 인쇄해서 배포했다. 이게 딱 나와. 그러니까 뭐 누구도 이것을 부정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네.
그래서 구텐베르크는 천사백오십오 년에 사십행 성서를 처음 찍었거든.
네.
우리나라에서는 청주에서 여기 흥덕사에서 천삼백칠십칠 년에 직지를 찍었잖아.
천삼백.
그럼 몇 년 더 빨라? 칠십팔 년 더 빠르잖아. 그러니까 금속활자 종주국, 금속활자 발명국은 코리아다. 음. 딱 판명이 된 거지. 이건 직지가 그래서 대단한 의미를 갖는 거야. 직지는 이제 대한민국만의 문화재가 아니고 전 인류의 문화재가 됐다. 그래서, 어, 이천일 년이던가, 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됐잖아.
네.
최고다 이거지. 금속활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국가무형문화재 금속활자 주조장 임인호 선생님을 우리가 만나야 돼요.
네. 이민호 선생님이 어디 계시는지 찾아볼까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아, 저기 오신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임 선생님 따라서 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예.
네, 안에 이제 금속활자 만드는 곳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금속활자 주소실에 들어왔거든요.
네.
어, 여기 계시는 이민호 선생님은 어, 우리나라의 한 분뿐인 금속활자 주조장 어, 국가무형문화재이시고, 우리 청주에는 국가유형문화재가 임 선생님 한 분뿐이 안 계세요. 임 선생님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임 선생님이 시연하시면서 강의하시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실 거거든. 보면서 궁금한 거 질문하세요.
네.
자, 이곳은 청주시 금속활자 전수교육관입니다. 자, 이곳은 활자를 만드는 곳인데, 어, 이 활자는 아마 인류가 탄생되면서 가장 아마 소중한 문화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이건 우리나라 문화라고만 볼 수는 없고요. 어쨌든, 어, 인류가 이제 발전을 하는데 그래도 기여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금속 활자를 만드는 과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밀랍 주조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주물사 주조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밀랍 주조 방법은 말 그대로 우리가 벌집을 물에 딱 끓여서 그 밀랍에다가 글씨를 새기게 돼요. 그리고 또한 그 밀랍을 새겨서 황토, 모래, 물 세 가지의 배합 비율을 잘 맞춰야 돼요. 안 맞으면은 이게 갈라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잘 맞춰서 이거를 이십 일에서 한 달간 건조를 하게 되면은 어쨌든 그게 딱딱하게 말라져 있겠죠. 그걸 가지고 다시 여기에 없는 저 탈납기, 전기 탈납기, 우리 도자기 굽는 가마하고 원리가 같은 건데 안에 집어넣어 놓고 천도에 열을 가하게 돼요. 천도가 열을 넘어가면 안 되겠죠. 아, 근데 그 이상 천도까지만 열을 가해서 그걸 다시 꺼내서 거기에다가 천이백 도의 용액을 붓는 방법을 밀랍 주조 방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또 한 가지 방법은 주물사 주조 방법이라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자, 여기에 이 흙에, 이게 흙이라 그랬죠? 흙에 물기가 있어.
네.
그럼 흙에 물기가 있는 걸 가지고 틀을 만들어서 천이백 도의 용액을 딱 집어넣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폭발합니다.
음.
폭탄 터진 거하고 같습니다. 그럼 결론은 이게 흙이 아니라는 얘기잖아. 그렇죠?
네.
얘, 얘는 흙이 아니라 모래입니다.
음?
거기에 보면 주물사 주조 방법이라 그랬는데, 하나는 우리가 이게 그냥 언뜻 보기에 흙처럼 보이지만은 이건 모래입니다. 고운 모래. 고운 모래로 이루어져 있는 거를 이걸 주물사 주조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의 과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닥에 만들고자 하는 걸 바닥에 놨죠? 이제 지금은 나무로 만든 목활자라고, 목어미자라고 합니다.
네. 음.
목어미자가 지금 놔져 있는데, 아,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거를 금속 활자로 바꾸는 과정을 보시는 겁니다.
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더 고- 고와진다, 그치?
코코아 그 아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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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때
<laughs> 이 책을 이렇게.
커피 먹을 때 하는 거예요. 다 세안해가지고 저거 안에 다 채운 다음에 꾹 눌러가지고 선풍기 연결시키고 맞잖아요.
음. 음. 또, 또 안에 뭐가 있어, 지금? 나무로 만든 글자가 있지. 그 나무로 만든 글자를 뭐로 바, 바꿔준대? 금속 활자로 바꿔준대.
맞아 맞아.
자, 안에 어떻게 들어있나 볼까요?
음, 궁금하다.
나무로 만든 이제 어미자라고 그러죠?
오, 네. 오, 바뀌었다. 그치?
이 밑에 밑에 저것도
쏟아지는 게 신기한데?
음.
저걸로
어, 승현아, 봐봐.
와, 아 저게 그거였군요.
오.
아, 이렇게 활력으로.
음.
저 구멍 뚫리는데요?
저기에는 아까 나무로 만든 어미자 있지? 그 글자가 들어가 있어.
자, 이게 나무로 만든,
저 하얀 게 저 뚫리는데요,
어.
이제 지금은 이 나무로 만든 오미자가 활자가 되는 건 아니죠?
아까부터? 안 뚫.
네.
이거를 이용을 해서 이제 금속 활자를 만드는 거거든요.
어.
어머니들 밥할 때 덮개를 열어놓고 밥하는 거 봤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이걸 지금부터는 솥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걸 솥이라고 생각하고 안에 들어있는 건 뭘로 생각을 한다?
쌀.
쌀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럼 어떻게 해요? 덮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어, 그렇게 덮어
더 있구나.
구멍이 있어.
자, 이렇게 덮개.
설마 또. 와, 그렇지. 와. 좀 안, 아쉬운 부분이 저기 한쪽이.
하나, 둘, 셋. 짜잔.
떨어져.
우와. 와, 떨어졌어요.
자, 위에가, 위에 아래가 떨어지는 원리는 뭐 때문에
아, 맞네. 저
아까 하얀 가루.
떨어졌다?
네.
하얀 가루, 이형제, 우리 분리제, 밀가루하고 같은 원리라 그랬죠?
네.
분리제.
이형제.
그렇죠?
네.
지금은 밀가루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 이제 또 하구나. 이거.
이제 잘 떨어지고.
어, 같은 원리.
반대편도.
자, 이렇게 샘물이 들어가 있죠.
우와.
우와, 글자 보여.
글자가 보이죠?
글자가 보이지?
우와.
어.
와, 너무 정교하다.
아, 저 나무 저기다가 글자를 그려가지고.
응, 그래. 음.
자, 이것으로 이제 천이백 도.
네.
천이백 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도 못 봤죠?
네.
네, 근데 이
우와.
우와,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뜨거워.
잠깐만, 여기까지
어, 와, 뜨거운 기운이 확 느껴진다.
여기까지 뜨거운데요?
와.
와, 저기에 손 대면 진짜 뜨거워.
뜨거운 거 여기까지 느껴져요.
어.
뜨거운 게 여기 저 실패하면.
와.
우와.
저건 위험한 직업이군요.
우와, 완전 재밌, 너무 신기한데?
어머, 물방울처럼 떨어져. 아, 되게 위험하다.
위험한 작업이었어.
아, 천이백 도.
정교, 정교하다. 정교하다.
개봉박두.
한기가 안 나서.
응?
<laughs>
<laughs> 개봉박두야.
우와.
개봉박두.
오, 벌써 식었다, 그치?
왜 이렇게 빨리 식는지 모르겠.
아직도 김이 나.
이렇게
자, 이제 활자가 나왔잖아.
우와, 와, 와.
와, 와, 한자.
아는 글자 있어요?
신기하지?
잠깐만 봐야 돼요, 제대로.
어?
네.
얘들아 어때? 신기하지?
네.
네.
저걸 이제 하나하나 자르면,
자, 이렇게
열십인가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잘라내면 활자인 거야.
한자 한자 잘라서 이제 활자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활자를 만드는 과정 잘 보셨죠?
네.
자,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이렇게 대단하다는 거고요.
예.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이 금속활자 주조관이 좀 더웠죠?
네.
네, 그렇지만 우리 이민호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직접 시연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보고 난 소감들을 한마디씩 해주세요.
저도 해보고 싶었는데 샘물을 꺼내는 거 보고 갑자기 하기가 싫어졌어요.
<laughs> 그랬어요. 네, 채경이는요?
금속활자 만드는 과정이 생각보다 신기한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세희는요?
어.
저는 저기 샘물 붓는 게 좀 위험할 것 같았어요.
네, 쇳물은 위험하지만 만들고 난 활자를 보니까 어땠어요?
되게 완전 신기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아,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네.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저희에게 우리 어린이 답사단을 위해서 특별히 시간을 내어주신 우리 이민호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네. 네, 금속활자 직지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어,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역사 놀이터도 어, 오늘로 마지막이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수고해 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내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